어, 이혼녀 역할을 어떻게 표현하기보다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결혼을 하고 이혼을 하신 분들의 경험담이나 아니면 연애를 할 때 이렇게 싸우나라는 거를 조금 더 부각시켜서 어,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연기를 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저는 실제 성격상 이렇게 막 소리내서 싸우지는 않는데 소리내서 싸우다 보니까 어, 감정 표현이 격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것까지 표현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예고편에도 나왔다시피 물고기 밥 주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 싶을 정도로 어, 그런 게 어, 사소한 거지만 싸우다 보니까 그런 사소한 거에 서로 마음이 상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라는 마음에 이혼을 하지 않은가라는 공감대가 조금은 형성이 됐고요. 어, 그리고 질문이 뭐였죠?
네. 그리고 실제 연애관이 어떠신지와 네네네.
<laughs> 실제 연애관이요? 실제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요즘 밤샘 촬영 때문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요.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캐릭터와 본인의 성격이 어떻게 유사한지.
아, 네. 실제 캐릭터와 저는 네, 많이 닮은 부분도 있고 닮지 않은 부분도 있는데 일단 지금은 진이와 친해지고 진이처럼 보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어, 진이에게서 제가 보여주고 저한테서 진이가 보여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네, 그렇게 닮아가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